X가 0보다 크거나 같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부등식이 성립하도록 하는 실수 k의 최소값을 구하는 거예요. 자, 이 문제는 치환을 해야 되죠. 4의 x제곱은 2의 x의 제곱이에요. 마이너스 2의 x 플러스 1이라는 건 2 곱하기 2의 x 플러스 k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 그러면 2의 x제곱을 t라고 치환을 해주게 되면 t제곱 마이너스 2t 플러스 k는 0보다 크거나 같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얘를 우리는 완전 제곱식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그러면 t제곱 마이너스 2t 플러스 1 마이너스 1 플러스 k는 0보다 크거나 같아요. 그럼 묶어주게 되면 t 마이너스 1제곱 플러스 k 마이너스 1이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얘를 t에 대한 그래프로 한번 그려줘 볼게요. 그려주게 되면 꼭지점은 1이에요. 근데 k-1이 뭔지 모르니까 아무데나 찍어볼게요. 그러면 k-1이에요. 그러면 꼭지점이 여기서 플러스죠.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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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 그럼 꼭지점이 마일로 되겠네요. 그럼 마일로 이렇게 찍어줄게요. 그럼 꼭지점이 여기가 되는 거죠. 그쵸? 자, 그러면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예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여기를 x가 지금 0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에서 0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다. 자, 그러면 x가 0보다 크거나 같아요. 그러면 2의 x제곱은 2의 0제곱보다 크거나 같죠. 그러니까 t가 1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에서 t가 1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에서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 위로 쭉 올라가야 돼요. 같거나 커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이게 식이 지금 fx라고 한번 해볼게요. Fx, fx라고 한번 ft라고 한번 해볼게요. 지금 t에 관한 식인 거니까 ft, ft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럼 f1을 대입하면 0보다 어때야 된다는 거예요? 크거나 같아야 된다는 거죠. 그럼 1을 대입해 줄게요. 1 대입하면 2 제곱하면 4 플러스 k-1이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 그럼 k 플러스 3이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k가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최소값은